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혜린님의 구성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혜린님께서는 추석 이벤트로 진행 중인 캐릭터 다꾸랜박 두 배 랜덤 박스를 오만 원치 구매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개별 구매는 십만 구천 원치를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두 배 랜박 같은 경우는 B랑 토미, 두부, 여우냥 위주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구성 영상도 따로 신청을 해주셨어요. 그러면 일단 추석 두 배 랜덤 박스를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가장 먼저 빨간 모자비 랩핑지 한 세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 랩핑지 같은 경우는 개별 구매를 해주신 랩핑지인데 어, 자리 때문에 먼저 놓아, 놓아줄게요. 뒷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앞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개별 구매에 관한 랩핑지고 요 밑에 거는 두 배 랜박에 포함되는 랩핑지예요. 계속해서 두 배 랜덤 박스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토미 사분할 대떡매, 그리고 토미 생일 파티 대떡매랑 토미 사과집 대떡매, 자모비, 자동차비, 농부비, 핫케이크비, 체리케이크 여우냥, 신데렐라 두부, 그리고 버섯두부, 토미 숲속 산책 인스 두 세트랑 영국나라 토토 두 세트, 요거는 인형 뽑기 여우냥, 사진관 두부, 인싸 두부랑 베이커리 두부, 토미 버섯, 토미 고민형, 토미 블루아트, 그리고 체리케이크 여우냥이랑 과자집 여우냥, 요거는 그거 체리 파르페 여우냥이랑 랜덤박스, 랜덤박스 두부, 횡단 두부, 토미 풀숲 도무송 두 세트랑 상큼 주스비, 쭈쭈밥비, 마지막으로는 차찬 안에 녹차, 녹차 두부, 아무튼 그런 도무송입니다. 이런 도무송까지 해가지고 총 요렇게는 두 배 랜박 오만 원치를 소개시켜드렸고요. 지금부터는 개별 구매해주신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 개별 구매로는 여우냥 레인저의 랩핑지를 구매를 해주셨고요. 계속해서는 토미 생일파티 떡메랑, 그리고 요거는 디저트냥 대떡매, 양, 양발바닥, 양발, 양발바닥 떡매입니다. 요것도 신상이고요. 거의 다 신상 위주로 구매를 해주셨어요. 토미 핑크, 핑크 버전, 그리고 요건 하늘색 버전, 여우냥 과자나라, 디저트냥, 소풍을 떠나요. 요거는 자물쇠비, 자물쇠비, 버블비, 그리고 기종 여우냥, 요거는 영수증 포카입니다. 토미 영수증 포카 한 세트랑, 그리고 요거는 양이다 영수증 포카예요. 요런 포카도 한 세트를 구매를 해주셨고요. 애니멀 숲속 산책, 토미 사과집, 토미 꽃소관, 토미 풀립, 토미 풀립 도무송이고요. 그리고 토미 꿀벌, 양이다, 핫케이크 B, 별 맷바이, 여운양 레인저, 삐리보, 그리고 코깔삐, 자물쇠삐, 계속해서 여운양 레인저 시리즈고요. 요 아이들도 다 개별 구매를 해주셨어요. 요거는 초록전사, 노랑전사, 핑크전사, 레드전사, 그리고 택배 사구 도무송이랑 요거는 여운양 레인저의 인스고요. 영수증 포토카드도 구매를 해주셨어요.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 구매, 랜덤 봉투, 블루 전사, 그린 전사, 옐로우 전사, 핑크 전사, 레드 전사, 포토카드도 블루 전사 버전이랑 그린 전사 버전, 옐로우 전사 버전, 그리고 핑크 전사 버전이랑 레드 전사, 마지막으로는 다 같이 있는 것까지 해서 요렇게는 개별 구매에 관한 개별 구매 해주신 물품들도 소개시켜드렸어요. 신상을 거의 다 개별 구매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제가 준비한 덤들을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개별 구매를 십만 구천 원치 구매를 해주셔서 제가 덤은 일 점 오 배로 해서 육만 원치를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개별 구매에 관한 덤이고요. 일단 요거는 슈니 체리 떡메, 슈니 체리 떡메랑 그리고 보보부님의 체리 블라썸 대떡메랑 요거는 새로 나온 신상 떡메입니다. 놀이공원, 핑크 놀이공원 가로떡메, 그리고 요거는 놀이공원 사분할 대떡메랑 패스트푸드 미니 도무송이, 아 미니 도무송이란다. 미니 떡메예요. 패스트푸드 미니 떡메, 그리고 요거는 양발바닥 미니 떡메랑 종합과자, 뽀시래기 종합과자, 그리고 녹차두부, 요거는 직업, 애니멀 직업 시리즈인가 그럴 거예요. 요거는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고요. 신상인 인스입니다. 그리고 몽고 디저트 인스, 요거는 놀이공원 이구 버전 도무송이랑 러블리 리본, 그리고 굿나잇 도무송이랑 요것도 마찬가지로 신상인 도무송들이고요. 다 앵꼬님의 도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푸딩, 야로, 하늘 리본 키링까미, 요거는 디저트 키링까미랑 별, 아, 레미 고드름 도무송이랑 요거는 시계수수, 돈수수, 쇼핑수수, 그리고 까미 네임택, 마지막으로는 이것도 신상인 모찌 풀숲에서 으어 도무송까지 해서 총 요렇게 개별 구매에 관한 덤들도 소개시켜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추석 이벤트로 해서 금액대별 사은품 증정을, 증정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것도 하나씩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혜린님께서는 십오만 원치 구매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에 해당하는 덤들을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일단 가장 먼저 모찌 소봉투입니다. 요런 모찌 소봉투가 한 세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거는 버블 메이커고 세안하실 때 쓰시면 되세요. 요거는 세안할 때 쓰시면 되시는 거고요. 요거는 다 포장해서 나갈 거예요. 나갈 때는. 그리고 요런 곱창 밴드 하나랑 당근 볼펜, 당근 볼펜 하나랑 마지막으로는 탁상 거울입니다. 요거는 그거 뭐지? 분홍 색깔로 된 하트 거울이고요. 탁상 거울도 같이 해서 요거는 이렇게 하면 다, 보, 다 가려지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포장할 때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총 요렇게 혜린님께서 구매해주신 랜덤박스랑 개별 구매를 소개시켜드렸고요. 구매해주신 혜린님께 감사드리고, 추석 두 배 랜덤박스 같은 경우는 제가 시월 며칠까지 하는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무튼 구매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유튜브 영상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그 영상을 확인해주시면 돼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